이어서 박진섭 어드바이저 만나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유롭게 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로봇주 내에서 유난히도 위원님이 로보티즈를 말씀해 주셨는데 LG전자와의 지분 관계가 부각되면서 시간 외에서 강한 흐름을 나타냈고요. 계속해서 주가 레벨업하고 있는 DNC 미디어 여러 차례 언급을 해주셨잖아요. 수익률 올라오고 있고 세 번째로는 1승으로 1승을 거두자 말씀해 주셨는데 1승 거둘 수 있을까요?
예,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고요. 로보티즈는요, 어제 지수하락에도 불구하고 10% 넘는 급상세, 뭐 많은 분들 어제 뭐 보시면 깜짝 놀라신 분들 계실 텐데, 제시하고 어제 뭐 최고주가를 돌파했습니다. 실내실내 자율주행 로봇, 일개미, 직개미, 바로 이제 이 부분의 모멘텀이 있는 거고요. 뭐 최근에 괌리조트에 또 자율주행 로봇이죠. 개미정식 운영도 체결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요, 차트를 보시면 어제 확인된 주가 바로 이제 32,100원이죠. 이 자리 터치하고 나서요, 32,100원. 터치하고 나서 주가는 그 자리에서 뭐 급상세를 보여주면서요, 말 그대로 지수하락에도 뭐 어제 최고주가를 돌파한 거고요. 이 종목은 이제 또 그리고 제가 어제 아마 이 종목 시외에서 또 다시 한 4% 상세를 보이면서요, 오늘 뭐 상승 출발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LG전자 CEO가 로봇기업 M&A 가능성 언급 속에요. LG전자가 약 7.53% 지분 보유 2대 주주이기 때문에요. LG전자발 로봇주 인수합병 기대감 이슈 이 부분이 바로 체크포인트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DNC 미디어입니다. 이 종목 상당히 의미가 크죠. 왜냐하면 어제 또다시요, 조정을 하루 좀 크게 보였다가 다시 또 어제 52주 최고주가 육박을 하기도 했습니다. 계속 나온 점만 레벨업, 이 OTT 계속 영향을 받고 있는 거고요. 이 회사 바로 이제 동명 게임도 출시를 앞두는 상태에서 웹툰 제작에 전 세계 누적 조회수 약 143억 회 넘어서면서요. 말 그대로 이제 글로벌 K웹툰 장르, 각인, IP, 바로 이제 이분의 모멘텀이 강하다 말씀드렸는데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2대 주주 모멘텀도 있는 거고요. 이 종목도 이제 마찬가지로요. 뭐 강세를 보였는데 바로 2차, 사실은 이 종목은 제가 이제 1차 황금 주가에 이어서요. 2차 황금 주가를 찍어드렸죠. 바로 31,000원입니다. 근데 이 자리 제시해드리고 <laughs> 사실은 터치했죠. 지난주 터치하고 나서요. 사실 그 자리에서 또 이제 바로 10% 넘는 급상세를 보이면서요. 어제 뭐 지수하락에도 불구하고 상세를 보이면서 최고 주가 육박을 했기 때문에요. 여전히 수익 축하드리면서 체크포인트 보시고요. 1등입니다. 사실 이 종목도 이제 어제 제시를 했는데 어제 상승 출발했죠. 그러다가 보합선까지 지수가 내려가니까 보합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뭐 9% 급상세를 보이면서 최고 주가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연초부터 국내 조선사들 해외 수주가 이어지는 가운데 조선업계 황금기로 불리던 시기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거고요. 1승은 환경장비, 뭐 조선 LNG 뭐 이런 그런 부분이 주력 사업으로서요. 현대중공업과 거래를 바탕으로 해서 안정적인 수익 구조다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주가를 보시면 워낙 저점에서 상세가 나왔기 때문에요. 여전히 이 종목도요, 관심이 또 좋아 보이십니다.
그리고 박차전지라고 불릴 만큼 2차전지로 워낙 수익 많이 내주셨던 박진섭 위원님이 오랜만에 2차전지 들고 오니까 굉장히 기대가 큰데 오늘 어떤 종목인가요?
오늘 뭐 종목은 LNF입니다. 2차전지 관련 소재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지난해 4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리튬 가격 약세에 따른 일회적 재고평가 손실 인식이 있었는데요. 바로 평균 판매 단가나 또 기존 예상에서 크게 부진한 출하량 감소가 실적 약세의 원인입니다. 그런데 코스피 이전 상장을 앞두고요. 바로 작년 4분기 대규모 비용 반영으로요. 올해 수익성 부담 약화 이런 기대감 속에요. 관심이 좋아 보이시는 거고요. 이 종목 사실은 이제 LNF 차트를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바로 이제 수급을 보시자면요. 바로 어제도 외국인과 기관 매수 속에요. 특히 연기금 매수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체크 포인트고요. 시초가 편입이기 때문에 목표 주가 24만 5천 원, 손절가 19만 원 이렇게 대응하신다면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말씀하십시오. 예.
네, 연기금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으로 LNF를 말씀해 주셨고 목표 주가 24만 5천 원, 손절 라인 19만 원으로 안내를 해주셨는데 추가적으로 해주실 말씀 있었나요?
예, 중요한 부분이 있죠. 왜냐하면 저희가 미 3대 지수가 조정세를 보인 가운데요. 바로 어제 AI 반도체주 엔비디아는요. 사상 최고 주가 돌파, 또 AMD도요. 52 최고 주가를 또 돌파했습니다. 어제 처음 돌파했죠. 돌파했습니다. 국내 증시도요. 어제 AI 반도체 황금 영웅주죠. 제주 반도체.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이 수급이 쏠려버리면서 52주 최고 주가 돌파, 종가도 한때 마이너스를 보였다가요. 23차 황금 주가 21,000원이죠. 거기를 다시 내려갔다 돌파하면서 거의 최고 주가 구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도 아마 상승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동시에요. 바로 이제 AI 본주, 한국화 컴퓨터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도 제가 대장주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또다시 급상세를 보이면서 51 최고 주가 거의 근접을 했고요. 동시에 황금주를 언급해드린 로보티즈, 롯데정보통신에 이어서요. 동원산업도 역시 지수하락에도 급상세를 보였습니다. 롯데정보통신 제가 메타버스 대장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도 어제 지수하락에도 거의 뭐 최고 주가 육박을 했고요. 특히 황금 영웅주 한미사이언스는요. 어제 황금 주가 42,200원 터치하고 11시 스팟 공개방송을 열었는데 그 자리에서도요. 제시를 해드리고 통상한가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수하락에도요. 수급물길이 황금선 주포점으로 쏠리면서 오히려 어제 두 개의 황금주 쌍상한가 비롯 상한가 최고주가 돌파 이런 급상 종목도 쉽게 나오고 있는데 오늘 11시 스팟 공개방송에서도요. 역시 한미사이언스 제가 황금 주가 다시 한번 또 잡아드리도록 하고요. 중요한 시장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마이크로소프트의 챗GPT 이걸로 인해서 시총 1위를 좀 달리고 있습니다. 애플은요, 2위로 내려섰죠. 왜냐하면 AI에 사실 집중을 못했죠. 그래서 이 AI 쪽에서 밀리면서 바로 애플은요, 비전 프로, 메타버스죠. 바로 이 부분에서요, AI에서 뒤진 그 시간을 벌어야 되는 또 이런 과정입니다. 저희가 이런 시장의 어떤 큰 트렌드를 읽어내셔야 되는데, 이런 새로운 국면 속에서 바로 메타버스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요. 또 AI 본주, 로봇, 이렇게 중요한 건요, AI 본주, 메타버스, 로봇, 이 신삼인방, 주도업종 대장 종목들이요, 어제도 지수하락에도 불구하고 급상세 보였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신삼인방 주도업종 대장주가 체크 포인트로 보시면서요, 좀 대응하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시장의 전반적인 이야기까지 들어봤고 오늘 11시에 무료 공개 방송이 있으신 거예요?
예, 오늘 또 한미사이언스 이거 다시 또 제가 제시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11시에 열 계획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11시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진섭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